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암일까요? 아니면 치매일까요? 물론 그런 병들도 무섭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바로 외로움입니다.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남편 수발드느라 내 몸 하나 돌볼 겨를 없이 살아온 우리 어머니들. 막상 자식들 다 출가시키고 나면 텅 빈 집안에 남는 건 적막뿐이죠. 서울 변두리에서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며 홀로 지내는 육십팔 세 박금자 여사에게도 그 외로움은 매일 아침 찾아오는 손님 같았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유일한 탈출구는 일요일마다 떠나는 산행이었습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고 산악회 회원들과 웃고 떠들다 보면 잠시나마 살아있다는 기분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평화로움 속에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덫이 놓여 있었다는 사실을 그때의 금자 여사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육 개월 전 산악회에 혜성처럼 나타난 남자가 있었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훤칠한 외모에 매너까지 갖춘 최도식 씨. 그는 나타나자마자 산악회의 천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은 할머니들의 배낭을 대신 짊어지는 것은 예사였고, 정상에 오르면 미리 준비한 따뜻한 차와 간식을 정성스럽게 대접했습니다. 특히 금자 여사에게는 유독 더 살가웠습니다. 누님, 오늘 안색이 안 좋으시네요. 제 배낭에 있는 이 물 좀 드셔보세요. 제가 직접 산에서 구한 귀한 약초로 달인 건데 기력 회복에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도식이 건넨 투명한 병 속에는 연한 갈색의 액체가 담겨 있었습니다. 금자 여사는 별 의심 없이 그 물을 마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 물을 마신 지 채 십 분도 되지 않아 무겁던 다리가 가벼워지고 욱신거리던 무릎 통증이 마법처럼 사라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금자 여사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어머, 도식 씨, 이 물 정체가 뭐야? 몸이 왜 이렇게 가벼워? 도식은 그저 인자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누님이 평소에 고생을 많이 하셔서 그래요. 제 정성이 통했나 봅니다. 그날 이후 금자 여사는 일요일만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도식 씨가 가져오는 그 기적의 물을 기다리게 된 것이죠. 평생을 절약하며 살아온 그녀였지만 도식이 건네는 친절 앞에서는 마음의 빗장이 너무나 쉽게 풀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이유 없는 친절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특히 생판 남이 내 건강을 내 자식보다 더 챙긴다면 그때는 반드시 의심하셔야 합니다. 평화롭던 금자 여사의 삶에 생기기 시작한 이 작은 균열이 훗날 그녀의 전 재산뿐만 아니라 목숨까지 위협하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우리 주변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을지 모르는 아주 잔인하고도 치밀한 배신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우리 부모님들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금자 여사의 도식에 대한 의존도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일요일 산행에서만 마시던 그 물을 이제는 평일에도 찾게 된 것입니다. 그 물을 마시지 않으면 온몸이 두들겨 맞은 듯 아프고 정신이 멍해져서 가게 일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때를 기다렸다는 듯 도식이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주 조심스럽고 은밀하게 금자 여사를 구석진 카페로 불러냈습니다. 누님, 사실 제가 드리는 이 물이 일반 약초가 아니에요. 히말라야 깊은 고산지대에서만 자생하는 전설의 영초 추출물입니다. 이게 워낙 귀해서 아는 사람들에게만 소량으로 유통되는데 이번에 운 좋게 물량이 조금 풀렸다고 하더라고요. 도식의 목소리는 낮고 신뢰감이 넘쳤습니다. 금자 여사는 귀가 솔깃했습니다. 그래, 그럼 나도 좀 더 구할 수 있을까? 도식은 곤란한 표정을 지으며 뜸을 들였습니다. 이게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한 달치 분량이 오천만 원이나 하거든요. 워낙 귀한 거라. 오천만 원이라는 소리에 금자 여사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뿐인 아들의 결혼 자금으로 십수년간 적금을 붓고 구멍가게 수입을 아껴 모아둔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도식은 집요했습니다. 누님, 돈이 문제인가요? 건강 잃으면 다 끝입니다. 누님이 건강하셔야 아드님 결혼식 때 환하게 웃으며 손도 잡아주시고 손주도 보실 거 아닙니까? 만약 지금 이 시기를 놓쳐서 병세가 악화되면 그때는 돈이 수억 들어도 못 고쳐요. 이 말은 금자 여사의 가장 아픈 곳을 찔렀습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은 부모의 마음, 그것을 도식은 정확히 파고든 것입니다.
결국 금자 여사는 아들의 결혼 자금을 인출해 도식에게 넘겼습니다. 도식은 돈뭉치를 가방에 넣으며 말했습니다. 잘 생각하셨어요. 이제 이 약만 꾸준히 드시면 백 살까지는 걱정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약을 대량으로 복용하기 시작하면서 금자 여사의 몸은 급격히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고 환청이 들렸습니다. 손발은 쉴 새 없이 떨렸고 거울 속의 자신은 어느새 초췌한 노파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식에게 전화를 걸어 고통을 호소했지만 그의 대답은 냉혹했습니다. 누님, 그건 몸 안에 쌓인 독소가 빠져나가는 명현현상이에요. 지금 여기서 멈추면 독소가 온몸으로 퍼져서 정말 치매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양을 더 늘려야 해요. 금자 여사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치매가 온다는 말에 그녀는 남은 비상금 삼천만 원마저 도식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돈을 가져다 주러 간 날 도식의 눈빛은 예전의 그 따뜻한 천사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굶주린 늑대처럼 번뜩이는 그 눈빛을 보며 금자 여사는 비로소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녀의 몸과 정신은 이미 도식이 준 그 검은 물에 중독되어 서서히 마비되고 있었으니까요. 이제 금자 여사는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가게 셔터는 며칠째 내려져 있었고 정체불명의 약병들로 가득 찼습니다. 도식은 이제 대놓고 금자 여사의 집을 드나들었습니다. 그는 마치 주인이라도 된 양 집안을 헤집으며 값나가는 물건들을 챙겼고 금자 여사는 그저 멍하니 침대에 누워 그 모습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도식은 이제 마지막 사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금자 여사가 살고 있는 이 작은 상가 주택이었습니다. 누님, 정신 좀 차려봐요. 이제 병원 치료비도 없는데 이 집 계속 갖고 있어서 뭐해요? 제가 아는 분이 좋은 값에 쳐준다고 하니까 여기 도장 찍어요. 그래야 치료도 계속 받고 아들 결혼도 시킬 거 아닙니까? 도식은 금자 여사의 손에 강제로 펜을 쥐어주었습니다. 정신이 혼미한 금자 여사의 눈앞에는 집문서와 인감증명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 서류에 사인하는 순간 그녀의 평생이 담긴 집이 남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금자 여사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도식 씨, 이건 안 돼. 우리 아들 집이야. 하지만 도식은 거칠게 그녀의 손을 잡아 끌었습니다. 조용히 하고 찍어. 이게 다 누님을 위한 거야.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현관문이 굉음과 함께 부서지며 건장한 사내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경찰이다. 모두 움직이지 마. 경찰들이 도식을 바닥에 엎어뜨리고 수갑을 채웠습니다. 도식은 악을 쓰며 저항했습니다. 이거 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래? 이 할머니가 원해서 준 거야. 경찰 중 한 명이 금자 여사에게 다가와 상태를 살폈습니다. 금자 여사는 그제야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안도는 잠시였습니다. 경찰서로 연행된 도식은 너무나 당당했습니다. 그는 이미 모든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해둔 상태였습니다. 금자 여사가 자발적으로 돈을 빌려주었다는 차용증, 그리고 약초물은 본인이 직접 산에서 캔 것이라 성분을 모른다는 변명까지. 게다가 금자 여사의 혈액에서는 마약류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도식은 오히려 금자 여사를 마약 중독자로 몰아세웠습니다. 저 할머니가 제 발로 찾아와서 약을 구해달라고 사정한 겁니다. 저는 도와주려던 것뿐이에요. 증거 불충분으로 도식은 며칠 만에 보석으로 풀려났고 금자 여사는 졸지에 마약쟁이 노파라는 낙인이 찍힌 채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돈은 사라졌고 건강은 망가졌으며 평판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것이 끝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절망의 끝바닥에서 예상치 못한 한 사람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병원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온 금자 여사를 보는 동네 사람들의 싸늘한 시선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쯧쯧, 저 할매가 그 마약쟁이라며? 가게 문도 저러고 닫아놓고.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금자 여사는 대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방 안에 틀어박혀 죽음만을 생각하던 그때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옆집에 사는 김철수 할아버지였습니다. 평소 말수도 적고 무뚝뚝해서 동네 사람들과 거의 교류가 없던 분이었죠. 철수 할아버지는 다짜고짜 금자 여사에게 종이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박씨, 이거 먹어. 그리고 정신 차려. 죽긴 왜 죽어. 봉투 안에는 따뜻한 죽 한 그릇과 작은 유리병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만든 해독 주스야. 그놈이 준 물에 든 독소를 빼줄 거야. 금자 여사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철수 할아버지는 낡은 돋보기 안경을 고쳤으며 나직하게 말했습니다. 나 은퇴하기 전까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독극물 분석관으로 삼십 년 일했어. 당신 산악회에서 그놈이랑 같이 다닐 때부터 내 눈엔 다 보이더라고. 저놈이 당신한테 먹인 거, 그건 히말라야 영초가 아니라 강력한 향 정신성 약물을 교묘하게 배합한 독극물이야. 금자 여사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철수 할아버지는 이미 도식이 버린 약병들을 몰래 수거해 분석을 마친 상태였습니다. 박씨, 저놈 뒤에는 거대한 조직이 있어. 도식이는 그저 사냥개일 뿐이야. 저놈들 일망타진하지 않으면 당신 돈 절대 못 찾아. 철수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금자 여사는 지옥 같은 금단 현상을 견뎌내며 몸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 할아버지는 금자 여사에게 카메라 조작법과 녹음기 사용법을 가르쳤습니다. 저놈들은 당신이 치매라고 믿고 있어. 그걸 이용하는 거야. 저놈들이 당신을 다시 찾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해. 금자 여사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내 인생을 망친 저놈들, 내 손으로 반드시 단죄하겠다. 이제 더 이상 겁쟁이 금자 여사는 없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서슬 퍼런 복수의 칼날이 서 있었습니다. 철수 할아버지가 분석한 데이터에 따르면 도식이 속한 조직은 매주 대규모 노인 건강 세미나를 열어 가짜 약을 팔고 재산을 가로채고 있었습니다. 금자 여사와 철수 할아버지는 그 세미나 현장에 잠입하기 위한 치밀한 작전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작전을 준비하던 중 도식이 다시 금자 여사를 찾아왔습니다. 이전보다 더 당당하고 위협적이었습니다. 누님, 경찰서 가서 보니까 아직 정신 못 차렸던데? 내가 분명히 말했지. 이거 다 누님이 원해서 한 거라고. 괜히 옆집 영감탱이랑 붙어 다니면서 딴 생각하지 마. 내가 누님 치매라고 동네방네 소문 다 내놨으니까. 도식은 비열하게 웃으며 금자 여사의 턱을 치켜들었습니다. 금자 여사는 철수 할아버지의 가르침대로 최대한 멍청한 표정을 지으며 연기했습니다.
도식 씨, 내가 잘못했어. 나 그 약 좀 다시 줘. 몸이 너무 아파. 금자 여사의 열연에 도식은 완전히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렇지. 역시 누님한텐 이 약밖에 없지. 내일 호텔에서 큰 행사가 있는데 거기 와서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럼 약 듬뿍 줄게. 도식이 돌아간 후 금자 여사는 구토가 나올 것 같은 불쾌감을 참아내며 철수 할아버지에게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조직의 역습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금자 여사의 구멍가게 벽면에는 빨간 락커로 마약쟁이 치매노인 물러가라는 낙서가 도배되어 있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은 산악회장이 뿌린 전단지를 보며 금자 여사를 손가락질했습니다. 전단지에는 금자 여사가 돈에 미쳐 도식을 유혹하고 마약을 강요했다는 터무니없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들에게까지 연락이 가 아들이 울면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정말이야? 엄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그 돈이 어떤 돈인데? 금자 여사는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까지 버림받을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하지만 철수 할아버지는 냉정하게 그녀를 다독였습니다. 박씨, 지금 흔들리면 끝이야. 저놈들이 노리는 게 바로 이거야. 당신을 사회적으로 죽여서 아무도 당신 말을 믿지 않게 만드는 것. 내일 행사장까지만 버텨. 거기서 모든 걸 뒤집는 거야. 금자 여사는 아들의 전화를 끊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래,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저놈들이 웃겠지. 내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기 위해서라도 난 반드시 이겨야 해. 그날 밤 금자 여사는 철수 할아버지가 개조해준 특수 카메라가 달린 브로치를 가슴에 달고 도식이 준 가짜 약병을 챙겼습니다. 결전의 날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조직의 거대한 구렁텅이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가는 금자 여사의 뒷모습은 슬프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 보였습니다. 강남의 한 고급 호텔 연회장. 수백 명의 노인이 화려한 조명 아래 모여 있었습니다. 단상 위에는 백세 건강, 천년 장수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현수막이 걸려 있었고 도식은 세련된 정장 차림으로 마이크를 잡고 열변을 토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박금자 여사님을 보십시오. 처음 오셨을 때 지팡이 없이는 걷지도 못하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정하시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박수갈채 속에 금자 여사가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도식은 금자 여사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귓속말로 속삭였습니다. 자, 시키는 대로 해. 건강해졌다고 말하고 나한테 고맙다고 절이라도 하라고. 금자 여사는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손이 가늘게 떨렸지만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물을 마시고 정말 건강해졌을까요? 장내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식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아, 여사님이 너무 감격하셔서 말이 꼬이시나 보네요. 도식이 마이크를 뺏으려 하자 금자 여사가 그의 손을 뿌리치고 외쳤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 물을 마시고 지옥을 보았습니다. 제 재산을 다 뺏기고 제 아들과 사이를 갈라놓고 저를 마약 중독자로 만든 이 악마들의 실체를 폭로하겠습니다. 그 순간 연회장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철수 할아버지가 잠입해서 찍은 조직의 비밀 창고 영상이었습니다. 하수구 물과 공업용 알코올, 그리고 각종 향 정신성 의약품을 섞어 영초 추출물을 만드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노인들은 경악했습니다. 도식은 당황하며 경호원들을 불렀습니다. 이 노인네 미쳤어. 당장 끌어내. 하지만 그때 무대 뒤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바로 산악회장이었습니다. 그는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해입니다. 박 여사님이 치매가 심해지셔서 환상을 보시는 모양입니다. 제가 책임지고 이분을 모시겠습니다. 산악회장의 등장에 금자 여사는 얼어붙었습니다. 그는 평소 금자 여사가 가장 존경하던 동네의 큰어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철수 할아버지가 단상으로 올라와 산악회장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이 파렴치한 놈. 보건소 공무원 때나 지금이나 넌 변한 게 없구나. 철수 할아버지는 품 안에서 낡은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이십 년 전 보건소 공무원이었던 산악회장이 의약품 리베이트를 받고 가짜약 유통을 눈감아 주었던 비리 장부였습니다. 이놈이 바로 이 조직의 진짜 우두머리 회장입니다. 장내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산악회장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경찰이 들이닥쳐 현장을 통제하는 가운데 산악회장은 비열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김철수, 너였나? 이십 년 전 그 독종 수사관이? 그래, 내가 회장이다. 그런데 말이야, 증거 있어? 이 장부 하나로 날 엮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는 여전히 여유만만했습니다. 돈과 권력으로 이미 법망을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어둔 상태였죠. 하지만 철수 할아버지는 차갑게 대꾸했습니다. 증거? 있지. 바로 내 아내가 내놈 증거야. 이십 년 전 산악회장이 유통했던 가짜 약의 첫 번째 희생자가 바로 철수 할아버지의 아내였던 것입니다. 철수 할아버지는 아내의 원수를 갚기 위해 이십 년을 추적해왔고 그놈이 산악회라는 이름으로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는 것을 알고 일부러 옆집으로 이사와 기회를 엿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 아내가 기저질환 때문에 죽었다고 조작했지. 하지만 난 아내의 혈액을 이십 년 동안 보관해왔어. 그리고 오늘 박 씨가 마신 그 독극물의 성분과 내 아내의 혈액 속 독성 성분이 일치한다는 국과수의 최종 분석 결과를 받아왔다. 철수 할아버지가 내민 서류에는 모든 증거의 쐐기가 박혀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의 단순 사망 사건이 이제 연쇄 독극물 살인 및 사기 사건으로 전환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산악회장의 얼굴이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출구는 봉쇄된 상태였습니다. 금자 여사는 무대 위에서 이 모든 진실을 지켜보며 주저앉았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세상이 얼마나 추악했는지, 그리고 그 추악함에 맞서 이십 년을 견뎌온 철수 할아버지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가늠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인파를 헤치고 누군가 금자 여사에게 달려왔습니다. 엄마, 엄마 미안해. 아들이었습니다. 철수 할아버지가 미리 아들을 행사장으로 불러 모든 진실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아들은 금자 여사를 껴안고 오열했습니다. 내가 바보였어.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몰랐어. 금자 여사는 아들의 등을 두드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산보다 소중한 아들의 믿음을 되찾은 순간 그녀는 비로소 지옥 같은 악몽에서 깨어날 수 있었습니다. 사건은 세상에 알려졌고 산악회장과 도식 씨는 차디찬 철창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금자 여사의 마음에는 여전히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었습니다. 잃어버린 돈은 일부 되찾았지만 사람에 대한 믿음과 건강했던 예전의 모습은 쉽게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들의 결혼식을 앞두고 금자 여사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엄마가 못나서 내 앞길을 망칠 뻔했구나. 그때 아들은 금자 여사의 거친 손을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돈보다 소중한 건 엄마가 다시 내 곁으로 돌아온 거야. 그거면 됐어. 그날 밤 금자 여사는 홀로 산을 올랐습니다. 도식 씨가 준 독이 든 물이 아니라 철수 할아버지가 챙겨준 낡은 보온병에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며 말입니다. 철수 할아버지가 이십 년 전 잃었다는 아내도 사기꾼들의 협박과 이웃들의 냉담한 시선을 견디지 못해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던 겁니다. 철수 할아버지는 금자 여사를 구함으로써 이십 년 전 구하지 못했던 아내에 대한 빚을 비로소 갚았던 것이죠. 두 노인은 이제 산악회 대신 동네 작은 텃밭을 일굽니다. 내 손으로 직접 일군 채소가 세상 그 어떤 신비한 약초보다 몸에 좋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나이가 들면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외로운 게 더 무섭다고들 하십니다. 그래서 누군가 내민 친절한 손길을 거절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하지만 진짜 약은 화려한 포장지 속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곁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는 가족, 그리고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진솔한 이웃의 한마디가 진짜 보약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몸의 상태가 아니라 마음의 평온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가 가짜 웃음에 속아 눈물로 얼룩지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평안한 노후를 위해 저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